목소리 딱 좋잖아. 시작. 카운터.
주세요.
오케이. <laughs> 알지? 그 템포 tutorial 보면은 댓글에 목소리 좋다는 애가 있어. 감사하다고 딱 인사드려. 그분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 목소리 좋으니까. 보고해, 보고.
<laughs>
보고해. <laughs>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됐어요. 이제 파트 3 한번 가르쳐 드려 볼까요? 네. 중간에 있는 bridge 부분은 여러분들 그렇게 중요한 부분 아니니까 뭐 <laughs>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기보다는 약간 뭐라 그러죠? 약간 쉬어가면서 프리스타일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하셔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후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벌리면서 만세를 합니다. 시작. 타. 오케이! 그리고 왼쪽부터 몸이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골반이 따라간다고 느끼면 돼요. 시작. 그때 손도 잘 보시면 왼쪽으로 갈 때는 양손이 따라가는데 이렇게 가장 가기 불편하거든요. 실제로 왼손은 편할 거예요. 그죠? 한번 해볼까요? 손만 시작. 편한데 오른손 불편하죠, 약간. 그래서 오른손을 뒤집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설명하면 새끼손가락이 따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새끼손가락. 이 손에 새끼손가락, 이 손에 새끼. 보이죠? 오케이? 반대쪽도 똑같겠죠? 보이죠? 그렇죠. 근데 이 친구들이 하는 것처럼 엉덩이도 같이, 골반도 같이 움직여주는 거죠. 시작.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렇죠. 이거를 위에서부터 떨어졌다가 올라오는데 각을 잡아준다기보다는 부드럽게 연결해 줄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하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까지 했죠. 그 다음에 오른발 나가면서 헤쳐가듯이 헤치고 오른손으로 찍을 겁니다. 잘 보셨죠? 그냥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어떻게 찍었죠? 어깨에서부터 나가서 찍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다시 왼발 찍으면서 쭉 나갈 거예요. 이때는 위를 볼 겁니다. 위를 보면서 오른손도 위로 쭉 가서 손이 떨어질 때 시선도 같이 따라가주면 예쁘겠죠? 하면서 쿵! 찍으면서 반대쪽을 봐주는 거야. 알겠죠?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점! 뛰고 두 번 bounce 하잖아요. 두 번 bounce 했을 때 멈추는 거예요. 잘 보세요. 시작. No, no. 오케이. 그리고 나서 만세를 하면서 오른발 살짝 오른발 찍으면서 No!
하고 살짝 교차했다가 팍! 오른발 들고 이제 오른발으로 세 걸음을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작! 툭, 툭, 탁. 오케이. 이게 무슨 얘기냐? 오른발에 들었죠? 그럼 오른발에 찍으면서 왼발 들고 반대로 똑같이 마지막에 정리. 결국에 찍는 발은 오른발부터라는 얘기예요. 찍는 발은 결국엔 오른발부터 시작! 착, 착, 착. 그렇죠. 이렇게. 그럼 세 걸음 가면은 정리가 되는 거고요. 이때 손도 마찬가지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손이 시작. 팍, 탁, 탁. 그러면 이렇게 손이 예쁘게 예쁜 형태로 돌아가게 돼요. 오케이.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다리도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무릎을 붙이고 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쁘게 뛰어야죠. 이렇게. 탁, 탁, 탁. 그죠? 근데 이제 그냥 이 동작을 한다고 생각하면 막 약간 우리 제기차기 하는 거면 길어. 그게 아니라 무릎을 붙이고 시작! 랄랄라. 오케이. 약간 기억 일부러 이제 사랑스러운 노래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선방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볼 때는 이 안무로 카페 같은 데서 여자친구한테 딱 커피 사 받으면서 <laughs> Oh, love you. 여기까지 어쨌든 끝났죠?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하나, 둘, 시작. 쿵, 짝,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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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wo, 쿵, 쿵, 딱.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카운터로 정리하겠습니다. 카운터 주세요! 1, 2, 3, 4, 5, 6, 7, 8, 1, 2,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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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6, 7, 8. 오케이! 좋아, 완벽해. 후렴의 두 번째 파트는 이 상태에서 왼쪽부터 시작해서 여섯 가지. 알겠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알겠죠? 그 다음 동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듬을 타는 겁니다. 스텝을 찍으면서 down, down. 이때 손은 어깨에서부터 돌려서 뻗기, 돌려서 뻗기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그리고 그 리듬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른발 앞으로 no, no 하면서 두 번째 찍었을 때 점프해요. 타고 아까랑 똑같이 시작! No, no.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왼손 앞에 두 번 쿵, 쿵. 와우!
와! 예! 안 틀렸어. 좋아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뒤로 이렇게 쭉 뻗었잖아요. 그죠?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왼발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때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 있거든요, 몸이. 이거를 촥 뿌리면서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죠? 막 축하해! 알죠? 뭐 이런 거 있잖아. 생일 축하해! 그죠? 그 느낌을 앞으로 시작! 뿌리고 나서 오른발 착, 오른발 착, 오른발 착. 쉽게 설명해드리면 오른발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 알겠죠? 오른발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잘 보세요. 시작. 딱, 따, 딱. 근데 느낌이 딱, 딱, 딱 이게 아니고요. 딱, 따, 딱. 오케이? 그러니까 다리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 딱, 따, 닥. 따닥에서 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 딱, 따, 닥 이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다리만 아파요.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 스텝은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두 번째를 세게 찍어서 세 번째가 중력에 의해서, 반동에 의해서 가는 거예요. 잘 보세요. 딱, 따닥 이렇게 보세요. 다시 딱, 따닥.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딱, 딱, 딱이 아니라 시작, 딱, 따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때 방향도 확실히 봐주시고요. 손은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한번 해볼게요. 시작! 딱, 따닥 하고 나서 왼손으로 무릎을 짚고요. 이 손의 위치를 바꿔줄 거예요. 바꿔주면서 오른발이 다시 제자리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손의 위치를 바꿔준다는 거 이해됐습니까? 손 이렇게 됐죠? 오른손 어깨에 있고 왼손은 무릎에 있을 거 아닙니까? 오른손이 무릎으로 가고 왼손이 어깨로 다시 간다고요. 이렇게. 오케이. 다시 이거부터 해볼게요. 시작. 딱, 따, 따, 따닥. 그리고 나서 오른발 짚면서 헤이! 하늘을 보듯이 헤이! 알겠죠? 좋아요. 여기까지 시작. 딱, 따, 딱, 득, Hey! Yes! 파트 2까지 했다면 여러분 다 끝난 겁니다. 한번 쭉 한번 해볼게요. 후렴 파트 2 쭉 가봅시다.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왼손, 너, 너, 예, 예, 예. 쿵, 따, 다, 후룩, 짜! 오케이. 카운터 주세요. 8, 1, 2, 3, 4, 5, 6, 7, 8, 1, 2, no, no, no. 쿵, 따, 다, 뜨득, hey! Yes!